오늘 본문을 보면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이 말의 의미를 묵상하면서 2024년 우리 성광교회에 주신 비전들을 위하여서 다짐하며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는 여러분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쓰지만 세상에서도 많은 쓰는 용어이기도 합니다. 요즘에는 조금 덜 쓰긴 하는데 연초가 되거나 연말이 되면 미래의 새로운 일들을 준비할 때 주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된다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의미와는 조금 다른 의미로 세상에서는 이 구절이 쓰여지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는 이제 새 시대가 시작되었으니까 이제 헌 것은 버리고 옛 것은 버리고 새 것을 얻기 위해서 새 부대를 준비하자라는 말로 이 구절을 사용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 본문을 잘못 이해한 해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 라는 진정한 의미는 무엇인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새 포도주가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제가 먼저 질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새 것이 좋으십니까? 오래된 것이 좋으십니까? 네, 각자가 다르겠죠? 네, 새 것이 좋으신 분도 있으실 것이고 오래된 것이 좋으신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각자 한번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한번 제가 계속해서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신발이 좋으십니까? 아니면 오래된 신발이 좋으십니까? 새 신발이 좋으십니까? 네. 새 옷이 좋습니까? 헌 옷이 좋습니까? <laughs> 강하게 얘기하시네요. <laughs> 조금 바꿔서요. 여러분, 중고가 비쌀까요? 신상이 비쌀까요? 신상이 비싸죠. 보통은 일반적으로 다 신상이 비쌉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주로 중고마켓인 당근마켓 이런 것을 자주 이용하는데요. 중고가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새 것이 오래된 것보다 더 좋고 비싼 것이 일반적인 것입니다. 근데 제가 또 계속해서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기타를 좋아하거든요. 새 기타가 좋은 기타일까요? 오래된 기타가 좋은 걸까요? <laughs> 새로운 기타가 좋을까요? 오래된 기타가 좋을까요?
<laughs> 네, 새로운 기타가 좋을 수도 있지만 기타는 오래된 기타들이 훨씬 더 가치 있는 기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기타는 나무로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까? 기타를 치면 이 나무의 안에 어떤 것들이 깨어지면서 공간이 생겨서 울림이 예뻐지게 됩니다. 그래서 많이 쳐줄수록 소리가 좋은 기타가 되기 때문에 기타와 같은 나무로 만든 악기들은 오래된 악기들이 더 좋은 악기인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또 다른 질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아부가 좋습니까? 시니어부가 좋습니까? <laughs> 예, 한번 객관적으로 한번 영아부가 좋습니까? 시니어부가 좋습니까? <laughs> 싸우시면 안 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여러분, 새 포도주가 좋습니까? 아니면 30년산 포도주가 좋습니까? 요거는 확실하게 아시네요. 제가 이제 포도주 이런 걸 접해보질 않아서 가격을 그냥 대충 알아봤는데, 그냥 어떤 한 브랜드의 10년산 포도주는 와인 한 병이 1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20년산은 얼마 할까요? 20만 원 정도 하고, 30년산은 얼마 할까요? 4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래될수록 이 포도주는 더 좋은 것이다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제일 대답하기 까다로우셨던 게 어떤 거였나요? 영아부가 더 좋은가, 시니어부가 더 좋은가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사실은 근데 제가 앞에서 했던 이러한 질문 자체가 아주 나쁜 질문입니다. 아주 못된 질문입니다. 세상에서는 무엇이 좋다, 무엇이 나쁘다 라는 것을 판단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은 세상의 지혜일 수 있죠. 우리 주부들이 시장에 가서 이 물건이 좋다, 나쁘다 판단할 수 있는 것은 되게 좋은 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는 이 무언가 좋다, 나쁘다를 판단하는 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주로 많은 분들이 오늘 목사님 설교가 좋다, 오늘 목사님 설교가 별로다 이렇게 판단하기도 하고, 아니면 오늘 찬양이 참 좋다, 오늘 찬양이 좀 별로다 하기도 하고, 저 성도는 참 좋은 성도다, 저 성도는 조금 별로다 라고 마음속으로 판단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솔직하게. 그런데 그런 것들은 교회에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모든 세계는 창세기 1장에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이것은 좋고 이것은 나빴더라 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은 보시기에 다 좋았더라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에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선은 다른 말로 좋았다, 좋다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언제 판단하기 시작할까요? 선악과를 먹고 난 이후에 사람들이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아담이 하와를 봤을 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라고 얘기했는데 선악과를 먹고 나니까 뭐라고 표현했냐면, 제가 약간 의역해서 표현하자면 하나님께서 굳이 내가 달라고 하지 않았는데 주신 저 여자 때문에 내가 선악과를 먹게 됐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창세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서로 이렇게 비교하면서 좋다, 나쁘다 라고 판단하는 것은 이러한 면에서 죄의 산물이다 라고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 영아부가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야, 요거는 좀 쉽게 대답하시네요. 영아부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예, 좋습니다. 영아부 제가 크리스마스 행사 때 저 자무실에 쭉 이렇게 가득 차 있는 이 영아부 아이들의 모습 보니까 얼마나 기쁘고 좋은지 몰랐습니다. 여러분, 시니어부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예, 좋습니다. 제가 잠깐 그 시니어부 찬양대 연습하는 것을 몰래 이렇게 훔쳐봤거든요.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시니어부 너무 올 한 해 기대가 됩니다. 시니어부도 너무나 좋습니다. 그런데 뭐가 더 중요하고 뭐가 더 좋냐라고 묻는 나쁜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이런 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새로운 포도주가 좋습니까? 아니면 오래된 포도주가 좋습니까? 일반적으로는 오래된 포도주가 비싸고 좋죠. 그러나 잘 생각해 보면 이 오래된 포도주는 모두 새 포도주의 시절이 있는 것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새 포도주 또한 귀한 것이죠. 시니어가 낫습니까? 영아부가 낫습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어떻게 보면 당연히 시니어부가 낫습니다. 영아부 아이들은 교회를 위해서 헌신이라는 걸 할 수조차 없습니다. 이게 크리스마스 때 보셨지 않습니까? 와가지고 한마디도 못하고 박수 치는 게 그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최선입니다. 그죠? 네. 그렇지만 이 영아부 아이들도 귀하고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들은 자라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요, 영아부를 비롯해서 시니어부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두가 다 귀한 존재인 줄 믿습니다. 새신자도 귀하고 중직자도 귀하고 집사님도 귀하고 목사님도 귀한 것이죠. 여러분은 다 천하보다 귀한 영혼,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사신 정말 정말 귀한 영혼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얘기하고자 하는 새 포도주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새 포도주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좋은 것인데 아직은 성숙하지 못한 것을 의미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치 어린아이처럼 좋은 것인데 아직 성숙하지 못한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새 포도주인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 똑같이 귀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 특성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성숙도도 다 다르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새 포도주와 오래된 포도주는 그 특성이 다릅니다. 새 포도주는 계속해서 변하고자 하는 특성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다 귀한데 그것을 담는 부대는 다 달라야 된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래된 포도주도 귀하고 새로운 포도주도 귀하지만 이 둘을 담는 그릇은 똑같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새 포도주를 넘어서서 새 부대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새 포도주는 어디에 넣어야 된다고 얘기했습니까? 새 부대에 넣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새 포도주는 아직 숙성이 덜 되었기 때문에 묵은 포도주처럼 돼서는 안 됩니다. 혹시 술을 담궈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 술을 담궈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아직 발효가 덜 된 발효 과정에 있는 술에서는 가스가 끊임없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낡은 가죽 부대, 이미 딱딱하게 굳어서 신축성이 없는 이 낡은 오래된 가죽 부대에 새 술을 넣게 되면 가스가 차서 폭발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막기 위해서는 새 술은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아직 신축성이 있는 새 가죽 부대에 넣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미 앞에서 제가 여러 번 설명했던 것과 같이 이 낡은 부대와 새 가죽 부대를 비교하면서 어느 것이 더 좋은 부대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초점이 아닙니다. 새 술을 낡은 부대에 넣는 것이 아니라 새 부대에 넣는 것은 새 것과 오래된 것 모두가 귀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함께 보호하기 위함이 목적입니다. 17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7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언가가 더 중요해서가 아니라 둘 다 귀하기 때문에 둘 다 보존하기 위하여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낡은 가죽 부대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한 번 더 14절 말씀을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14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네, 오늘 본문에서 이 낡은 부대는 무엇을 얘기하냐면 금식과 같은 율법이나 전통을 의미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당시에는 절기에 따라서 1년에 4번 정도 금식을 하는 전통이 있었고, 그리고 그 전통보다 더 나아가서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2번씩 금식을 했습니다. 모세가 호렙산에 올라간 날 그리고 내려온 날을 기념해서 월요일과 목요일에 금식을 했다고 합니다. 이 바리새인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의 제자들도 이 전통을 따라서 함께 금식에 동참했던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먹기를 탐하는 자들, 이 금식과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을 향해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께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라고 오늘 본문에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바리새인과 그리고 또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이런 금식과 같은 경건 생활을 통하여서 이 이스라엘 가운데에 잃어버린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할 수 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은 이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금식하고 있는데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냐라고 예수님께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오늘은 여러분에게 질문을 많이 하는데요. 여러분, 금식하는 것이 좋은 것입니까?
예. 금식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에 도움이 되는 것입니까? 예. 제가 금식을 자주 하진 않는데요. 가끔 이렇게 금식할 때가 있는데, 제가 첫 사역을 21살 때 시작했습니다. 아주 어린 나이에 21살 때 시작했는데 21살 때 청소년 아이들과 첫 수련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은혜를 많이 받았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어서 제가 결심했습니다. 아, 이번 수련회 기간 동안에 나는 금식하면서 기도하리라. 애들 밥 먹으러 갈 동안 나는 금식하면서 기도하리라 라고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금식하면서 수련회를 보내고 있는데 아이들도 제가 금식하고 있다는 걸 알았거든요. 아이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아유, 전도사님 우리를 위해서 금식한다고 고생합니다 라고 했을까요? 아이들이 쉬는 시간마다 과자를 가지고 와서 먹고 싶죠? 먹고 싶죠? <laughs> 막 놀리는 거예요. 네, 마치 그 아이들이 사랑스러운 아이들로 보이는 게 아니라 마귀 새끼들로 갑자기 <laughs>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3일 동안 정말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저는 이제 수련회 기간에는 절대 금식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금식하면 그 전에 금식하고 수련회 때는 맛있게 먹고 열심히 기도하자라는 주의로 바뀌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지금 이야기한 이유는 금식이 우리 신앙생활에 도움되지 않는다 그런 걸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의미에서는 금식이 우리 신앙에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우리 성도들 가운데 갑자기 아픈 성도가 있다면 담임 목사님께서 갑자기 우리 이날은 이 성도님 위해서 같이 금식하면서 기도하자라고 했을 때 그 금식은 얼마나 귀한 것이 되겠습니까? 이것처럼 이 금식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중요한 경건의 훈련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예전, 이런 전통들이 교회 안에, 오늘날의 교회 안에도 존재합니다. 여러분, 예배할 때 떠들면 됩니까? 안 됩니까? 예배 시간에 떠들면 됩니까? 안 됩니까? 예. 일반적으로 안 되는 게 맞죠? 정숙해야 됩니다. 장로교 예배 모범을 제가 잠깐 몇 가지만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장로교 합동 예배 모범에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예배 시간이 되거든 예배당에 들어가 각기 좌석에 앉되 단정하고 엄숙하며 건강한 모양을 지키며 자기와 목사와 그 참석한 모든 사람과 참석하지 못한 사람들을 위하여 묵도로 복을 빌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이야기하기를 예배 시간에는 모든 사람이 엄숙한 태도와 공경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고 목사가 낭독하거나 인증하는 성경 밖에 다른 것을 읽지 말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 혼자 주보 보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라고 예배 모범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귓속말이나 출입하는 자에게 인사나 곁눈질이나 졸음이나 웃거나 그 밖에 모든 합당치 못한 일을 일체 하지 말 것이요. 그러니까 예배 드리는데 다른 사람이 왔다고 인사하지도 말고 곁눈질하지도 말고 예배 시간에 당연히 졸면 안 되고 웃어서도 안 된다. 그리고 예배 모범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이들은 부모가 데리고 있는 것이 좋다라고 예배 모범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그런 것들을 잘 지키고 계십니까? 네. 설교자는 어떠해야 되나 제가 또 찾아봤는데요. 제가 많이 찔리는 구절이 있어가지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예배의 가장 요긴한 것은 가장 높으신 하나님께 향하여 단체적 경의를 표하는 것이니 목사는 강도를 너무 길게 하여 요긴한 기도와 찬송을 못하거나 부족하게 하지 말고 적당한 비례로 시간을 사용하여 예배를 완전하게 함이 옳다라고 <laughs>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를 최대한 빨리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설교를 너무 길게 하지 말라라고 예배 모범에 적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배를 끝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엄숙한 태도로 공식 예배를 마친 후에는 이날 남은 시간은 기도하며 영적 수양서를 읽되 특별히 성경을 공부하며 묵상하며 성경 문답을 교수하며 종교상 담화하며 시편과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를 것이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배 끝나고 돌아가셔서 드라마 보시면 안 됩니다. 신앙서적 보셔야 되고 성경 공부하셔야 됩니다. 네. 이러한 것들, 이러한 전통들이 우리의 신앙에 또는 우리의 경건에 도움이 되는 어떠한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오늘날의 예배 모범과 같은 이런 역할을 감당했던 것이 오늘 본문이 쓰여졌을 당시의 율법이고 전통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것들이 잘 사용되어지면 좋았을 텐데 이러한 것들이 왜곡되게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이러한 경건을 자신을 과시하거나 또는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데 주로 사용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금식을 일주일에 두 번씩 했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들이 금식할 때 얼굴에 일부러 잿가루를 바르고 슬픈 표정을 하고 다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금식한 티를 내고 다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그런 금식을 하지 않으면 정죄하고 비방했습니다.
여러분, 율법, 법이라는 것은 왜 만들어졌습니까? 이 법이라는 것은 사람을 보호하기 위하여서 만들어진 것이 법입니다. 그런데 이 법을 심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주객이 전도된 것이죠. 교회의 전통도 성도를 보호하고 성장시키기 위하여서 만들어진 것이지 이것을 따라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기 위하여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예배 시간에 졸면 안 된다라는 것이 예배 모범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 스스로 예배 시간에 졸지 않아야지 라고 하기 위해서 예배 모범이 있는 것이지 옆 사람이 존다고 막 비방하고자 해서 만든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경건하게 드리는 것이 좋습니까? 까불면서 드리는 것이 좋습니까? 당연히 경건하게 예배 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정죄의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다니던 모교회는 상당히 보수적인 교회였습니다. 찬송가를 부를 때는 빠른 찬양 박수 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박수 치면 안 되는 교회에서 제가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주일에 돈을 썼다가는 큰일 나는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주일에 이제 돈을 쓰면 안 되는 교회였기 때문에 어떤 주일학교 부서에 이제 교사 선생님이 아이들이 치킨을 너무 먹고 싶어 하니까 치킨을 사주고 싶은데 만들 수 없으니까 사주고 싶은데 돈을 쓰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교사 선생님이 고민했습니다. 고민해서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아, 쿠폰을 모아서 쿠폰으로 시키자. 그래서 주일날 쿠폰으로 치킨을 시켜서 아이들을 사줬습니다. 근데 이게 담임 목사님 귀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담임 목사님이 그날 저희 교회는 저녁 예배가 있었거든요. 주일날 저녁 예배에 목사님이 바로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 오전에 주일학교에서 쿠폰으로 치킨을 시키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래서 영화 보면 영화 부장 선생님 일어나십시오. 집사님 일어나십시오. 그래서 혼내신 거예요. 그 정도로 보수적인 교회에서 제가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런 보수적인 교회에서 어느 날 주일 오전 예배 때 일어난 일입니다. 목사님 설교하고 계시는데 갑자기 예배 시간에 핸드폰이 울린 거예요. 저희 교회도 종종 핸드폰이 울릴 때가 있죠. 근데 제가 다니던 교회는 그런 것이 있을 수 없는 매우 보수적인 교회였습니다. 그때는 핸드폰이 단음이었거든요. 그때 매우 유행했던 컬러링이 울렸습니다. 띠띠띠띠리리 띠띠띠리 기억나십니까? 예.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이렇게 핸드폰이 울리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날 좀 봐달라 그러니까 다 쳐다봤죠. 그 핸드폰 울린 쪽을 쳐다봤습니다. 쳐다봤는데 한 할머니 핸드폰이 울린 거예요. 그래서 이 할머니가 어떻게 하시냐면 교회를 나오신 지 얼마 안 되셔가지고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는데 핸드폰을 끄시면 되는데 핸드폰을 받으셔가지고 장의자 밑으로 들어가셔서 <laughs> 통화를 하시는 거예요. 야야, 내가 지금 예배 보고 있다. 이따 전화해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때 제 기억에 아직도 남는 것이 그 할머니를 향하여서 바라봤던 그 성도들의 시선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당장 좀 심하게 얘기하면 죽일 것 같은 아주 경멸의 눈빛으로 그 할머니를 모든 성도들이 쳐다봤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이제 제가 나이가 들고 이제 목사가 된 제가 그때를 회상하면서 아, 그때 성도들이 조금 이해해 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그러한 것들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얘기하고 계시는 새 부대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제 모교회는 그때 새 부대로 할머니를 받아들이기보다는 낡은 부대로, 경건의 부대로 그 할머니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그 낡은 부대 속에서 성도들도 마음이 어려웠고 그 할머니도 마음이 어렵게 됐던 것이죠. 이 전통이라는 것은 성도를 보호하고 보존하려고 만든 것인데 서로에게 상처만 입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택함받은 성도들은 모두 다 귀하고 소중한 존재인 줄 믿습니다. 교회 안에 모든 영혼들이 다 소중한 영혼들인데 가끔 성도를 성숙하게 하고 보존하기 위하여서 만든 전통이나 경건의 방식들이 서로에게 상처를 입히기도 한다라는 것을 오늘 이 저녁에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러나 이 모두를 사랑하시고 보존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친히 새 부대가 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율법을 완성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은 더 이상 율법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법, 생명의 법, 사랑의 법 아래 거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바리새인과 그리고 세례요한의 제자들처럼 그렇게 성숙한 인물들이 아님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제자로 택하시고 그들을 새 부대로 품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요한복음 6장 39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요한복음 10장 16절 17절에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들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한 영혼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고 그리고 그 영혼을 잃어버리지 않으시기 위해서 목숨까지 내어주셨습니다. 제가 1년 동안 성광교회에서 사역하면서 우리 성광교회는 한 영혼 한 영혼을 참 소중히 여기는 교회다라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최선을 택하기보다는 차선을 택할지라도 한 영혼이 다치지 않기를 바라는 그런 담임 목사님의 목회 철학을 보기도 했고, 그리고 건물보다 사람이 중요한 교회가 우리 성광교회다라는 것을 1년 동안 많이 느꼈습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 이런 성광교회가 정말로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우리는 새 부대를 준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죄인된 우리를 위하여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을 본받아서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따라서 그러한 영혼들을 품어줄 수 있는 새 부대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성숙하지 못한 자가 오더라도 그 영혼을 품어줄 수 있는 새 부대를 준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영혼이 상하지 않고 성숙한 영혼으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새 부대와 같은 우리 성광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